안녕하세요. 저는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직장인, 그러면서도 나는솔로 9기 영철로 출연했던 구영철입니다.
아, 아, 오. 오! 구영철.
아마 궁금하실 것 같아요. 아니, 나는솔로 출연하신 분이 오늘 저희랑 어떻게 이걸 찍게
네.
아, 그것도
됐는지가.
아, 참.
궁금하겠다.
저는 이제 직장인이고요. 그렇지만 제가 이제 뭐 후배들한테 뭐 취업 창업 관련해서 네, 조금 조언도 해주고 또 도움도 주고 싶어서 대표님들이 하시는 이제 교육에 제가 수강을 하게 됐죠.
음. 음.
아,
예,
맞아요, 맞아요.
그 요즘에 기업에서 멘토링 이런 것들 많이 하잖아요.
그리고 네. 네, 네.
예, 그래서 직무적인 것들도 있지만 또 진로 방향이나 이런 것들 고민하는 후배들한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들도
네. 네,
음.
많을 것 같아요.
뭐 최근에도 뭐 후배들이 이제 연락 오기도 하고 또 제가 이제 먼저 뭐 힘든 거 없니? 이렇게 연락하기도 하고 이제 동아리 후배들도 그렇고 뭐 외부에서도 좀 도움이 필요하다고 이렇게 저한테 DM을 보내시는 또
오.
아,
예, 후배도 있어서 예, 한 번씩 만나서 뭐
어.
좋다.
도움도 주고 네, 제 나름대로는 재능 나눔?
음. 진짜 열심히 하세요.
진짜
<laughs>
진짜 열심히 하세요.
저희 뭐 스터디도 하고 있는데 진짜 열심히 해주시고 계시고.
음.